바키 이 부 지하격투장편 스토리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일. 나무일체. 유지로가 바키 엄마 에미를 골로 보내버린 뒤 바키는 나무와 나무일체가 되어버렸는데요. 사람들은 바키를 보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격투 오타쿠 도쿠가와는 가라테 오로치 도포를 찾아가 훈련을 구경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도쿠가와에게 우리는 카츠미를 내보낸다고 말합니다. 서양인을 능가하는 신체 능력과 가라테를 완성한 카츠미는 자신의 양아들이라 하는데요. 유지로에게 개털려서인지 가장 강한 놈을 내보내야 된다며 도쿠가와에게 지하격투장에는 카츠미가 갈 거라고 바키와 붙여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쿠가와는 굿타이밍이라며 지하격투장 벨트 쟁탈전을 준비해놨다고 하네요. 이. 벨트 쟁탈전. 도쿠가와는 십억짜리 벨트를 만들어놓고 혼자 씩 웃고 있는데요. 얼마를 써도 좋다며 강자들을 모두 불러오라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바키의 학교에는 고급 외제차가 도착하며 바키에게 모시러 왔다 말하는데요. 바키는 같은 집에 사는 코즈에게 같이 가지 않겠냐 말하고 자신이 뭘 하는지 보여주겠다 합니다. 도쿄돔 지하 육 층으로 향하며 안에는 왁구가 살벌한 대전자들이 몸을 풀고 있는데요. 오로치 도포부터 시바치하루, 시부카와, 모토베, 사천년 레츠 등 강자들이 경기장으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서른두 명의 선수들이 등장하며 벨트 쟁탈전이 진행되네요. 삼. 괴물. 모토베는 바키에게 상대를 보며 엄청난 괴물과 붙는다 말하는데요. 이 미터가 넘는 리건을 상대로 바키의 일 회전이 바로 시작됩니다. 바키는 이놈을 엄마에게 바칠까라 얘기하며 배에 박치기를 날리는데요. 후회 없이 정면 승부를 해준다며 이빨을 다 작살내버리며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빠져 있는 리건은 아드레날린 뽕에 취한 상태로 기분이 좋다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코즈에는 바키를 찾아가며 축하하지만 이걸 왜 자신한테 보여주냐 묻는데요. 바키는 그냥 꼬시려고 그랬다 안하고 꿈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며 제법 멘트를 그럴듯하게 날립니다. 사. 아가리. 경기가 계속 진행되며 과거 일본을 열광시켰다는 아가리가 아닌 이가리가 나오는데요. 나오면서 대전 상대 말고 매니저를 좁혀며 허세를 보여줍니다. 시작과 동시에 이가리는 저먼 수플렉스를 날리며 승리를 가져가는데요. 대기실에서 모토베는 사실은 오늘 자신은 생일이라며 꼰대식 축하를 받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스모 강자인 킬류잔과 경기를 치르는데요. 킬류잔의 새끼손가락을 잡으며 이걸로 널 끝내주겠다 하나 손가락이 꺾이지 않습니다. 뒷박치기와 불화를 차버리나 킬류잔은 멀쩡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킬류잔은 강렬한 배지기로 모토베를 맺혀버리며 발로 찍어버립니다. 미래 유지로를 지킬 모토베가 부활할 것으로 생각되었으나 허무하게 패배하네요. 오. B조. A조 경기가 끝나며 대기실에서는 도포와 카츠미가 몸을 풀고 있는데요. 그리고 카츠미에게 한 남자가 다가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남자는 왜 우리들 권법을 무시하고 가라테를 완성시켰냐고 물으며 사천 년 역사를 모욕했다 하는데요. 그리고 그 말을 당장 철회하라 얘기합니다. 카츠미에게 중국에서 전해진 권법을 그대로 수련했을 뿐이고 우린 어리석은 권법가라 말하라고 하는데요. 카츠미가 꼽을 주자 그 자리에서 두 사람은 바로 싸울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다음 상대인 세르게이가 레츠에게 시비를 털며 너의 다음 상대는 나라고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육. 우아.
레츠와 세르게이가 격투장에 입장하고 레츠가 옷을 벗자 사람들은 우아라고 소리치는데요. 레츠가 자세를 취하자 사람들은 뭘 한다고 이것이 중국 사천 년의 역사냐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레츠는 너희의 능력은 우리는 삼천 년 전에 이미 통과를 했다며 세르게이를 날려버리는데요. 그리고 세르게이의 목마를 타며 연하대로 목을 부러뜨려버립니다. 경기가 끝나고 선수 부상을 대비한 보결 대기실에서는 사람들이 모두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소식을 들은 도쿠가와는 그 괴물이 왔냐며 쪼개기 시작합니다. 칠. 뭐야 이거. 도포의 제자인 카토가 경기를 준비하며 상대 선수를 기다리나 상대 선수가 나오지 않는데요. 그리고 도쿠가와가 드디어 나왔다 말하자 상대 선수가 아닌 원숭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키는 원숭이를 보며 놀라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원숭이는 과거 바키가 상대하였던 야차 원숭이의 자식이었으며 도쿠가와는 카토에게 바키는 사 년 전 이미 그 녀석을 이겼다며 해맑은 표정으로 얘기합니다. 빡이친 카토는 야차 주니어를 공격하나 야차는 하품을 세려버리는데요. 경기장 근처에 바키를 보자 야차 주니어는 카토를 바키에게 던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팔. 무리. 카토에게 바키는 직설적으로 넌 무리라 하는데요. 개소리 말라며 카토가 누나를 노리지만 일격에 나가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바키는 야차 주니어에게 미안하다며 이제 널 피하지 않겠다 하는데요. 하지만 말과 다르게 꽤나 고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카츠미가 등장하며 빨가면 사과 엉덩이는 빨가다며 야차 원숭이를 끌고 다시 경기장으로 들어갑니다. 카츠미는 못된 원숭이라며 야차를 공격하기 시작하며 다운을 얻어냅니다. 바키는 너무 심하다며 카츠미에게 펀치를 날리는데요. 도포가 결승에서 만나면 되지 않냐 말하자 두 사람은 싸움을 멈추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야차 주니어를 보며 바키는 너의 복수를 해준다고 얘기하네요. 구. 보결. 도쿠가와는 선수가 모자란다며 보결 선수 도바에게 출전을 요구하는데요. 특별 이벤트로 경기장에 대형 밴이 들어오며 도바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살을 했다고 봐도 될 높이나 도바는 아픈데 안 아픈 척하는 것인지 센 척을 하는데요. 싸우지도 않을 거 이벤트만 보여주고 퇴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야마는 바키와 만나고 있으며 경기 전 술을 들이키는데요. 응원한다는 바키의 악수를 거절하며 이건 격투가들과 싸움꾼의 대결이라 얘기합니다. 그리고 경기장으로 향하며 이나기와 대결이 진행되네요. 십. 아야. 시작과 함께 전설의 야쿠자 하나야마는 앞니가 날아가는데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방어하는 야나기의 발에 펀치를 꼽아버립니다. 발로 야나기가 방어를 하나 발이 부러져 돌아간 모습을 보이는데요. 야쿠자의 의지를 보여준다며 이번에도 가드 위로 펀치를 꼽아버리자 손목이 부러지며 척추뼈가 아작이 납니다. 승부가 나며 하나야마가 셔츠를 찢어버리자 총알 자국과 칼자국을 보며 사람들은 웅성대는데요. 야나기에게 술을 뿌려주며 자신의 주먹이 조금만 약했다면 오른팔이 아작이 났을 거라는 당연한 소리를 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십일. 아들. 다음 경기는 도포의 양아들 카츠미의 경기가 시작되는데요.
유럽 레슬링 지존인 로랜드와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서로 자신이 승리한다며 웃음을 보이나 카츠미는 시작과 동시에 웃으며 빤스런을 하는데요. 이 무슨 짓거리냐 로랜드가 말하나 카츠미는 두 번째 빤스런을 웃으며 시전합니다. 다가오는 로랜드에게 카운터로 박치기를 날리나 로랜드는 카츠미 어깨를 탈골시켜버리는데요. 탈골된 오른손을 공중에 치자 껴맞춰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카츠미의 공격으로 로랜드는 다운되나 서브미션을 걸어버리는데요. 카츠미는 또 웃으며 여유있게 공격하고 자신의 목표는 한마 유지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이. 정신 차려. 복싱 대전료 천만 달러의 남자인 아이언 마이클은 몸을 풀고 있는데요. 매니저는 미친 짓이라며 몸값을 생각하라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마이클은 지금 복싱을 세계 최고인 걸 증명할 기회라며 설리번 영혼까지 매니저를 설득시키는데요. 경기장으로 등장하자 경기장에는 태권도 강자 맹호가 서있으며 경기가 시작됩니다. 마이클의 공격에 맹호는 스치기만 해도 현기증이 난다 하는데요. 아이언 마이클의 공격 범위를 피해 다리만 집중적으로 노리나 아이언 마이클은 벽을 지지대 삼아 맹호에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십삼. 왔다. 유지로는 어찌된 것인지 지하격투장 대기실에 나타나는데요. 바키와 카츠미가 싸우고 있던 중 하나야마는 바키를 때리며 카츠미는 자신의 상대라 얘기합니다. 난장판이 되며 세 사람은 서로 펀치를 날려대는데요. 유지로는 무시당하는 게 좀 그랬는지 가운데로 껴들며 안 어울리게 폭력은 안 좋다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도쿠가와가 등장하며 이 대회는 나의 염원이라며 제발 돌아가달라 하는데요. 유지로는 착각 말라며 자신은 그저 구경을 하러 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름 최강자를 가리는 대결에 레벨을 높여준다며 한 선수를 힘으로 짜부를 시켜버리는데요. 그리고 자신이 보증하는 한 선수를 대회에 참가시킵니다. 십사. 우유. 우유인지 유우인지 유지로가 소개시켜준 선수는 갑자기 유지로의 뺨따기를 후리는데요. 제정신인지 다들 놀라지만 유지로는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유우는 빨리 구급차를 부르라 하는데요. 유우는 유지로에게 당신은 타인의 아픔을 알지 못한다며 자신이 아픔을 알려주냐는 망언을 질러버립니다. 유지로는 실실 쪼개며 도쿠가와에게 마음에 드냐 묻는데요. 도쿠가와는 유우에게 테크닉을 좀 보여달라 말하며 유우의 손짓 한 번에 땅이 패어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도쿠가와는 또 신이 나버렸네요. 십오. 시바. 다음 경기는 야쿠자 대장 시바 치하루의 경기였는데요. 시바의 대결 상대는 유도대표 코에이였습니다. 시바는 담배를 꼬라물고 유도는 기술이 아니라며 자신의 목에다 담뱃불을 꺼버리는데요. 이런 개허세가 있는지 웃통을 까며 용문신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고 싸우는 시바는 그 자세로 관중석으로 날아가는데요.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땅에 처박히며 드디어 주머니에서 손을 빼고 공격합니다. 하지만 주머니에서 손을 빼도 처맞는 건 변함이 없는데요. 아직 멀었다 하자 코에이는 팔을 부러뜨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시바는 부하들에게 다가가 맞짱이 무엇이냐 묻기 시작하네요. 십육. 근성. 부하들은 맞짱은 깡과 근성이라 말하는데요. 시바는 부러진 자신의 팔을 벽에다 계속 찍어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팔이 아작이 나버렸으며 코에이에게 고생을 덜어줬으니 감사하라 하는데요. 그리고 머리박치기가 아닌 면상으로 박치기를 해버립니다.
코헤이 얼굴에 사커킥을 날리며 시바는 닥터 스톱으로 승리를 가져가는데요. 장애인이 된 걸 확정이라 볼 수 있으나 시바는 승리했다며 부하들에게 손을 들어올리고 돗포는 재미있는 놈이라며 웃는 모습을 보입니다. 십칠. 박력. 유지로는 경기장 밖에서 딱밤으로 사람을 기절시키고 관중석에 등장하는데요. 사람들은 엄청난 박력이라 말하며 유지로는 도쿠가와 옆에서 이미 승자는 백 퍼센트 결정이 되었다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도쿠가와가 우유냐 묻자 오거는 낄낄거리기만 하는데요. 코즈에는 대기실 근처에 있으며 한마잭을 만나고 있습니다. 잭은 코즈에에게 넌 바키의 걸프렌드냐며 바키는 좋은 격투가라 하는데요. 바키가 코즈에에게 나타나며 잭과 바키는 둘은 첫 만남을 가집니다. 바키는 붙자는 거냐며 우우거리며 이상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다 말하며 코즈에도 왜 그러냐 묻습니다. 십팔. 불약. 잭은 스테로이드를 꼽으며 약을 들이키고 있는데요. 약발이 불러오르며 경기장에 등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바키는 처음 보는 자에게 두려움을 느꼈다 하는데요. 잭의 상대가 잭을 넘어뜨리려 하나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잭은 얼굴을 잡고 돌려버리며 순식간에 경기가 끝나버리는데요. 유지로는 갑자기 경기장에 들어가며 스테로이드를 꼽았냐 묻습니다. 너는 승리 없이 내일을 살고 싶냐 잭이 말하자 유지로는 공격을 하려 하는데요. 바키가 등장하며 누구 마음대로 유지로에게 덤비냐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잭은 너만 유지로와 싸울 권리가 있는 게 아니라며 돌아가려 하는데요. 유지로는 바키를 일격에 보내버리며 잭이 유지로에게 귓속말을 하자 유지로는 좋아 죽는 미소를 짓습니다. 십구. 유. 유지로가 추천한 유 선수의 경기가 시작되며 유지로는 도쿠가와에게 저놈의 움직임을 잘 봐두라 하는데요. 하늘을 날듯이 점프를 하며 공중에서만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반격할 틈이 없다며 쳐맞던 상대 선수는 기절을 해버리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 대기실에서는 지구 제일의 터프가이라며 리처드 필스가 빠따로 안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트클럽 보디가드로 상대의 공격을 피한 적이 없는 리처드는 턱시도를 입고 경기장에 입장합니다. 그리고 상대 오로치 도포도 정장을 입고 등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십. 꺼져. 심판이 무기 사용이 금지라 설명하자 도포는 꼬마야 꺼지라며 경기는 이미 시작됐다 하는데요. 도포가 정권을 세리자 리처드도 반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어난 도포는 이제 내 차례라며 킥을 세려버리는데요. 리처드도 공격하며 한 방씩 사이좋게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찐따 같은 삼전의 자세를 보이며 도포는 미소를 짓는데요. 놀이는 여기서 그만하자며 손끝으로 목젖을 찌르며 도포가 승리를 차지합니다. 도포는 멋있게 퇴장하나 복도에서 혼자 힘들어 죽겠다 하는데요. 그리고 도포의 와이프가 나타나며 눈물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양아들 카츠미도 등장하며 십억짜리 벨트를 어머니 목에 걸어주겠다 얘기합니다. 이십일. 체격. 한 선수가 체격 차이를 얘기하며 시합을 걱정하고 있는데요. 이건 너무 체급 차이가 나지 않냐며 경기장에 입장합니다. 엄청난 사이즈의 로저 선수와 시부카와 경기가 시작되려 하는데요. 시부카와는 달인 중 달인이라며 실전을 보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얘기합니다. 거대한 체격차로 공격하나 시부카와는 간단하게 상대를 제압하는데요. 유술로 자빠뜨린 뒤 목을 손가락으로 공격하며 승리를 차지합니다. 바키에게 손을 크게 외치며 강제 하이파이브를 날리며 퇴장하는데요. 대기실에서는 고쇼가 누군가와 얘기를 나누며 당신과는 싸울 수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닥터 쿠레하였으며 두 사람은 친형제라고 하네요.
이십이. 뒤졌어. 못 싸우겠다며 말하던 고쇼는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면상에 킥을 날리는데요. 이제야 깨달았다며 자신은 형을 이기기 위해 수련을 했다고 말합니다. 쿠레아는 간단하게 일어나며 너의 가라테 실력으로는 일 회전도 어렵다 하는데요. 나 이외에 널 때리는 건 내가 참을 수 없다며 나한테만 맞으라는 식으로 얘기를 던집니다. 고쇼는 빡이 쳤는지 신경을 끊어준다 하자 쿠레아는 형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며 다시 제대로 얘기하라 하는데요. 그리고 고쇼가 신경을 끊어버리며 쿠레아는 애꾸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쿠레아는 용기를 내어 형 내가 졌어요라고 말하라 하네요. 이십삼. 맹인. 고쇼는 이번엔 반대쪽 눈까지 시력을 빼앗아버리며 쿠레아는 맹인이 되어버리는데요. 앞이 안 보이니는 쿠레아는 하늘을 보더니 갑자기 목에 자신의 손을 넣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소독을 안 해도 되는 건지 시합 중에 맨손 수술을 시전하는데요. 이때 공격을 할 것이지 쿠레아는 시력이 돌아오며 고쇼의 뺨따구를 후려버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쇼는 눈물을 흘리며 형 용서해달라며 굴욕적인 자세를 취하는데요. 괜찮다며 머리를 쓰다듬어주자 고쇼는 갑자기 면상에 킥을 세려버립니다. 고쇼는 이번에도 지면 다음은 없다며 다시 싸우기 시작하는데요. 타진을 겁나 날리며 피투성이가 된 고쇼를 갑자기 쿠레아가 안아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격을 잘 받아내었다며 쿠레아는 경기를 포기하네요. 이십사. 이 차전. 일 차전 경기들이 끝나며 이 차전 경기들이 잡히는데요. 바키는 경기 전 코즈에를 만나며 코즈에는 자신은 이해를 할 수 없다 말합니다. 지상 최강의 사나이든 뭐든 피떡이 된 선수들에겐 가족들이 있다 하는데요. 바키는 뜬금없이 외통수라 말하며 코즈에에게 키스를 날려버립니다. 성폭행으로 신고가 가능한 이 상황에 자신은 죽을지도 모른다며 내 인생은 항상 이런 식이라는 개소리를 하는데요. 다행히 코즈에가 받아주며 널 걱정했다 말하고 바키 지하격투장 토너먼트 일부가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